네, 후배분들께서 이렇게 또 좋은 자리 만들어 주셔서 좋은 이야기 많이 나누고 좋은 추억 남겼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솔직히 야구하고 하루하루 살기 바빴기 때문에 좀 그런 생각을 못했던 것 같아요.
네.
그냥 너무 힘들게 하루하루 보내겠어
아, 네.
그냥 열심히 하다 보면은 해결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
일단은 멘탈 차이인 것 같고요.
네.
그리고 선수들이 좀 다 프로에 오고 싶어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대학교에서 준비만 잘한다면 충분히 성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네. 네.
좀 이제 먹는 걸 좀 중요시 여겼으면 좋겠어요.
네.
저도 대학교 때는 뭐 야식 많이 먹고 좀 안 좋은 것도 많이 먹긴 했는데 지금 프로 와서 느끼는 거는 좀 체력적으로 좀 많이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또 시즌이 길고 대학 야구랑은 다르기 때문에 체력 관리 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
네. 네.
그래서 웨이트 트레이닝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런 걸 신경 써서 체계적으로 하다 보면은 더 강해지고 야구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.
네.
솔직히 그 일반 학생과는 다르게 저 학교 다닐 때는 좀 너무 운동만 해서 라이프 생활을 못 해봤던 것 같아요. 좀 그게 아쉽고요. 그리고 단골이 있다면은 학관에서 그냥 모든 음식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. 저는 알테어 선수요. 좀 외국인 선수다 보니까 좀 새로울 것 같고 통역 없어도 충분히 저하고 대화가 잘 통하는 선수다 보니까 그래서 통역 없이도 뭐 평상시에 대화도 잘 하고 있고 뭐 어려운 부분이 있다면 좀 제가 모르는 영어가 나왔을 때 그때만 통역을 통해서 이야기하지 웬만하면 잘 그래도 알아먹고 또 한국말도 잘 하거든요. 그래서 좀 대화가 잘 돼서 더 재밌을 것 같아요. 저 학교 다닐 때도 시스품바 많이 인터뷰도 하고 그랬었는데 또 이렇게 프로 와서 이런 인터뷰도 하고 후배들과 함께 이렇게 이야기 나눌 수 있는 자리가 있어서 되게 좋고요. 앞으로도 더 이런 자리 많이 마련해서 자주 소통하고 후배들과 좋은 추억 남겼으면 좋겠습니다.